소니가 팀과 동료들을 생각하는 이타적인 마음에 존경심이 들 정도다. 그 때문에 토트넘은 바뀌었고 더 나아갈 자신감이 생겼다. 손흥민의 눈부신 활약으로 토트넘이 다시 한번 연승행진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토트넘이 영국 시티그라운드에서 열린 노팅엄 포레스트와의 17라운드 경기에서 2대0의 승리를 거뒀는데요. 이브 비수마가 퇴장당하며 10명이 싸워야 하는 악재 조건 속에서도 뛰어난 경기력으로 승리했습니다. 지난 경기 뉴캐슬을 상대로 4대1의 대승을 거두며 2연승을 기록했죠. 이날의 승리로 승점 33점을 기록하며 한 경기를 덜 치른 맨시티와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골득실에서 밀려 순위는 5위 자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노팅엄 포레스트와의 경기에서 손흥민은 뉴캐슬전과 마찬가지로 히샬리송을 원톱에 배치하고 손흥민과 쿨루셉스키, 브레넌 존슨을 이선에 배치했습니다. 노팅엄은 철저하게 수비적 전술을 펼쳤고 역습으로 토트넘을 상대했죠. 손흥민은 이날 경기에서 골을 기록하지 못했지만 팀을 완벽하게 조율하며 승리에 기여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 경기에서는 다음 경기에서도 좋은 모습이 나올 것이라는 긍정적인 모습들이 많이 보였는데요. 특히 클루셉스키의 변화였습니다. 늦은 패스 타이밍과 다소 이기적인 플레이를 펼쳤다고 평가받으며 뉴캐슬전에는 윙어 포지션에서 중앙으로 바뀌었었죠. 노팅엄과의 경기에서 시작은 중앙 미드필더로 시작했지만 브레넌 존슨이 빠진 뒤 윙어로 변경돼 후반 추가 시간 교체되기 전까지 한 골 한 도움을 기록하며 맹활약했습니다. 경기 최우수 선수도 클루셉스키의 몫이었죠. 축구 통계 전문 매체 풋몸은 클루셉스키에게 평점 8.6점을 부여하며 가장 높은 점수를 줬습니다. 손흥민도 평점 7점을 받으며 준수한 평가를 받았는데요. 경기가 끝난 후 영국 BBC와의 인터뷰에서 클루셉스키는 지금보다 더 기분이 좋을 수는 없다. 최근에는 정말 환상적인 기분이 들 정도다. 이번 경기에서는 전반전에 인내심이 많이 필요했다. 후반전에는 노팅엄이 강했지만 우리는 팬들의 에너지를 느꼈다. 나는 팀이 연패 벗어나기 시작했을 때부터 매우 힘든 시기를 겪었다. 하지만 우리 팀에는 손흥민이라는 정신적 지주가 있었다. 그는 살아남아야 하는 EPL 경쟁 속에서 부진에 빠져 비난받는 선수들에게 자신감을 심어주며 팀의 사기를 이끌어준다. 손흥민과 함께하는 시간은 환상적이라고 말했는데요. 포스테코글루 감독 역시 달라진 클루셉스키의 경기력에 감탄하며 활약을 치켜세웠는데요. 경기 후 MOTD를 통해 경기 시작 전 손흥민과 많은 대화를 나눴다. 소니는 뉴캐슬전에 이어 이번에도 윙어를 뛰겠다고 자처했다. 히샬리송의 득점이 터진 뒤로 그가 원톱으로 다시 한번 출전해 분위기를 이어가기를 바라는 것 같았다. 그 생각은 정확히 들어맞았고 히샬리송은 다시 한번 골을 터뜨렸다. 클루셉스키 또한 이번 경기에서 환상적인 모습을 보여줬다. 팀을 위한 경기를 펼쳤고 그 과정에서 터트린 득점과 도움은 토트넘에 매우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다 줄 것이다 라고 전했는데요. 노팅엄과의 전반 막바지 토트넘은 히샬리송의 득점으로 앞서 나갔는데요. 전반 시작부터 83%의 절대적인 볼점유율을 기록하며 노팅엄을 압박했지만 좀처럼 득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손흥민의 꾸준한 침투와 패스가 번번이 노팅엄 키퍼에게 가로막혔고 설상가상 전반 27분 브레넌 존슨은 공중볼을 다투다 안면을 강타당하며 그대로 쓰러져 버렸죠. 출혈까지 발생한 존슨은 뇌진탕 증세가 의심스러워 결국 올리버 스킵과 교체되어 그라운드를 빠져나갔습니다. 그 이후 클루셉스키가 오른쪽 윙어 포지션으로 변경하게 됐습니다. 0대0으로 끝날 것 같았던 흐름은 전반 추가 시간 2분이 지났을 무렵 토트넘으로 기울었는데요. 클루셉스키가 오른쪽 측면에서 절묘한 왼발 크로스를 올리자 히샬리송은 깔끔한 헤더로 득점에 연결시켰습니다. 이 골로 인해 히샬리송은 두 게임 연속 득점을 기록했고 손흥민과 함께 경기장을 누비며 골의 기쁨을 맛봤습니다. 손흥민 역시 히샬리송의 득점을 누구보다 축하해줬죠. 후반이 시작되고 양상이 조금 달라졌는데요. 선제 실점을 한 노팅엄이 라인을 끌어올리며 공격 압박을 시작했습니다. 후반 시작한 지 3분 만에 동점골을 먹힐 뻔했지만 결정력 부족으로 득점에 실패했죠. 후반 13분에는 동점골을 실점했지만 다행히 오프사이드 판정을 받으며 위기를 넘겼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은 손흥민을 앞세워 다시 한번 흐름을 가져왔습니다. 계속해서 동료들에게 위치에 대해 조율했고 골문을 향해 위협적인 슈팅을 날리며 쐐기골을 넣기 위해 고군분투했죠. 마침내 토트넘의 두 번째 골이 터지며 승기를 잡아갔습니다. 손흥민의 발끝에서 시작된 골이었습니다. 손흥민은 강력한 압박으로 노팅엄 골키를 향해 질주했고 당황한 노팅엄 골키퍼 맷 터너는 걷어내려고 했던 공이 클루셉스키에게 가버렸고 클루셉스키는 드리블로 상대 수비수를 따돌린 후 오른발 슈팅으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영국 언론은 최근 토트넘은 다시 한번 기세가 타오르고 있다. 그 중심에는 토트넘의 심장 손흥민이 있다. 노팅엄전에서의 클루셉스키의 득점을 보면 어째서 손흥민이 팀의 흐름을 바꾸고 있는 확연히 드러난다. 전 후반 경기를 뛰다 보면 집중력 문제로 상대방에게 분위기가 넘어가는 일은 매우 흔한 일이다. 하지만 손흥민은 동료들이 집중력을 잃을 때마다 분위기를 바꾸기 위해 상대를 더욱더 압박한다. 후반 시작 후 노팅엄 쪽으로 분위기가 넘어갈 뻔했지만 골키퍼를 향한 적극적인 압박으로 분위기를 빼앗았고 득점까지 기록했다. 이것은 그가 매경기 얼마나 승리를 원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이러한 활약에도 불구하고 위기는 또 찾아왔는데요. 비수마가 후반 23분 다이렉트 퇴장을 당하면서 10명의 선수로 싸워야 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히샬리송을 빼고 호이비에르를 투입했고 수비를 보강했습니다. 손흥민은 공격수가 2명밖에 없는 상황에서 꾸준히 슈팅을 날리며 노팅엄을 위협했습니다. 수적 우세를 앞세운 노팅엄 또한 계속해서 골문을 위협했지만 번번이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이 과정에서 토트넘의 수호신 비카리오의 미칠 듯한 선방은 팀을 위기에서 구해냈죠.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후반 43분 손흥민을 에메르송으로 교체하며 더욱더 수비를 강화했습니다. 토트넘은 수적 열세 속에서도 풀럼전 이후 8경기 만에 무실점에 성공하며 승리의 기쁨을 맛봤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88분을 소화한 손흥민은 그 어느 때보다 기뻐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승리를 가져간다는 것과 좋은 분위기를 유지하는 것. 이것은 매우 좋은 현상이다. 이런 경기에서 승리했을 때 나는 매우 행복하다.
당연히 홈에서 하는 것보다 원정 경기가 더 어렵다. 쉽지 않은 상황 속에서 이렇게 승점 3점을 가져가는 건 어느 3점보다 더 소중하다고 느껴진다. 그래서 동료들과 더욱더 기뻐했던 것 같다고 말하며 두 경기 연속 윙포워드 선발 출전에 대해 묻는 질문에 내가 사이드에 나가 있으면 많은 선수들이 더욱더 좋은 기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생각했다. 동료들에게 공간과 기회를 더 많이 주기 위해 더 분석을 하고 노력을 해야 한다. 좋은 점이 많이 나왔다고 생각하지만 오늘 같은 경기에서는 분명히 부족한 점이 있다고 생각한다. 항상 부족한 점을 발전해 나가려고 노력한다면 팀적으로 분명히 더욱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플레이들이 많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2연승의 원동력에 대해서 묻는 질문에 이것은 나 혼자만의 능력이 아니다. 팀 동료들의 능력과 정신력이 가장 큰 요소라고 생각한다. 내가 특별히 한 건 없다고 생각한다. 모든 선수들이 토트넘의 유니폼을 입고 뛰는 자부심과 책임감을 가지고 경기에 임하다 보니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우리가 지는 경기에서도 팀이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고 생각한다. 가끔은 우리가 분명히 하지 말아야 될 실수들고 인해 경기를 망친 경우들이 있었지만 이번 두 경기를 치르면서 이런 것들을 잘 잡아가면서 경기 결과를 가져오자고 함께 다짐했다. 어떻게 보면 분위기 전환하는데 가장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 또한 승리와 경기력에 매우 만족할 만한 성과를 얻은 경기였다. 우리는 여전히 괜찮은 축구를 했고 그 안에서 좋은 기회를 만들고 색깔과 회복력을 보여줬다고 기뻐했는데요. 토트넘은 손흥민 선수가 아시안컵에 차출되기 전 많은 승점을 확보해야 하는 상황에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멋진 활약으로 다음 경기에서는 득점까지 성공하길 기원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